지금은 십 분 거리에 할리데이비슨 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토요일 오후라서 차도 많고 바이크도 많고. 네. 어, 되게 큰데요? 일구공삼 카페도 있고. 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리버스 기어를 많이 다는 것 같아요. 후진 기어를. 어허, 아, 여기 의류 파는구나. Hi. <laughs> 이쁜데요? 아, 저게 다 사이공 에디션이구나. 할리 티셔츠. 여기도 해골이 대세네, 해골. 다른 의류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사이공 에디션 저 티셔츠만 다른 것 같습니다.
좀 질이
음, 얇구나. 톡톡하지가 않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 나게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아, 여기 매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nice. Can I look around here? Yeah, 팥쭈킹님이 이거 보시면 좋아하시겠네요.
Yeah, sure, absolutely.
칠억 구천구백만. 음. 아, 이 색깔은 또 처음 봐요. 아, 요거 요번에 나온 거네. 음, 가격이 안 써있네요. 리미티드니까 또 가격이 더 비싸겠죠. 그래도 모델이 골고루 다 있네요. 없는 거 없이. 가운데서 이제 새 바이크도 볼 수 있고, 반대편에서 수리하는 것도 볼 수 있고, 의류 판매하는 데도 있고, 이렇게 동이 나눠져 있어요. 리미티드 십이호 같은데요. 네. 이십이호! 이건 앞단위가 다르네. 이쪽에는 바이크 수리하고 있어요. 요 안쪽에는 이제 파츠 보관하는 데인 것 같아요. 수리 다 하고 나서 세차도 하고. 오. <laughs> 너무 익숙한 분위기인데요, 이거.
어, 전기차 아니에요, 이거?
브이에프 팔.
어.
얼굴이 말이 아닙니다. 여섯 시간 라이딩 했잖아요, 오늘. 와, 포장 아주 신박한데요, 이거?
오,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갑자기 에너지가 확 충전되는데 포도당이 확 들어오니까.
제가 오늘 구십사 마스크를 끼고 갔어요.
보이실래나 모르겠는데 시커멓게 됐어요, 이렇게.
몸이 아주 무거운데 나왔습니다. 예. 아이고, 의자가 낮다. 베트남식 백반 파는 데 같아요. 됐어요. 어, 깜짝이야.
아, 오리가 아니구나. 나 오리인 줄 알았는데.
오리 머리 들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국물이 약간 매콤한 누룽지탕인데 해물 딱 들어가 있고, 예. 와, 진짜 맛있어요. 가는 데마다 다 맛있어요.
와, 지금 공기가 두 층으로 나눠져 있는 게 보이시나요? 스모그가 완전히 누렇게 황사처럼 층을 형성하고 있죠.
오. 아, 치즈가 분홍색이네요. 오케이. 그 맛이네요. 간장계란 볶음밥. Bánh mì and 오믈렛. 아, 반미가 빵이네요. 샌드위치든 뭐든 어쨌든 빵이 들어가면 그냥 다 반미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거를 주문을 하면 이건 같이 나오는 거네요. 우리 재래시장 그 느낌입니다. 아, 칠십 년 된 커피 가게라고 해요. 그냥 시장 한켠에 가판대에서 파시는 거예요. 한약 약탕기 같아. 어, 여기 앞에 숯불 있네. 숯불에다가 하네요. 콕 우려주시네. 오.
쪼쪼.
커피 프림 설탕 둘둘둘인데요, 이거? 시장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주 달콤한 그런 믹스커피 맛입니다. 부적을 태우는 것 같죠? 향도 태우고.
마음속으로 떠나보내는 것 같아요.
약간 용서해준다라는 느낌의 개념도 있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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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도문까지도 저렇게 막 다 적어오고.
여러 가지 신이 있는데, 네.
너무 많대요. 내가 백팔 명이냐 그랬더니 아니래. 더 많대.
위에 있는 이 향이 일주일에서 한 달 탄다네. 우리나라의 그 등 같은 개념이겠죠? 어, 연등, 연등.
여기는 한 이백 년 정도 된 사원이라고 하네요. 어우, 조용한 분위기인데 향 냄새는 훨씬 더 많이 나네요. 어, 엄청납니다. 위쪽으로 연기가 올라가는 게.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이 층에 올라왔는데 자리가 없어요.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가 여기 좀 닫은 데가 많아요. 이 층에 용품샵만 지금 열었다고 하네요. 어, 이게 피스톤으로 되어 있네. <laughs> 여기 이제 클래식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쓸만한 것들이 많네요. 헬멧도 그렇고 부츠도 있고. 오, 여기 뭐 엄청난 바이크 하나 서 있네. 티더블유엔. 아, 이쁘네요, 바이크. 자, 오늘 날씨가 더워서 시원하게 바이크 세차 좀 한번 한다고 세차장에 왔어요. 오, 아, 거기가 자리인가 봐요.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세차비가 천삼백 원 정도 한다고 그래요, 한국 돈으로. 고압수로 하체를 먼저 청소를 하네요. 두 분이서 같이 해요. 오.
호스를 짧게 잡으시고 쏘시네. 아, 저도 세차해야 되는데 아까주시네. 오, 아, 이게 lifter였구나. 할리도 될까요, 이게? 꽤 디테일 세차 해주시네요. 구석구석 다 손 넣어갖고 손 안 닿는 데는 다 붓으로 닦아주시고. 어, 저쪽도 세우시네. 공기압으로 올라가는구나. 오, 거품 쏘시고 문지르시고. 어. 음, 이렇게 하면 한 대가 끝난 거예요. 예. 이 바이크만 지금 하체를 한 세 번은 닦은 것 같아요. 기름때가 좀 많았나 봐요, 하체에. <laughs> 강아지가. 여기 지금 오일 체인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기름 넣는 건 줄 알았더니 오일을 저걸로 빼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빼고 그리고 다시 그냥 주입하고 끝. 예. 오일도 또 이렇게 담아주시네요. 모자랄까봐. 소매치기 없냐고 물어봤어요. 알리바바 일하냐고. 오늘 일요일이고 차도 별로 없어갖고. 그랬더니 every time이래네요. 이러고 있으면 옆에서 이제 탁 채가는 거죠. 벤탄시장에 왔어요. 지금 여기 앞에 환전을 하러 왔는데 공항에서 환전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 금은방에서 환전하는 게 이득이라고 하네요. 지나가시는 분들이 전부 다 사진 찍고 계세요. 예. 슈퍼커브가 들어가 있는 그 티셔츠를 찾고 계시는데 여기 있을까요? 뭐 지나다니다 보면 디자인, 어, 저기 있다! 맨 밑에 거! 한 번에 세 장을 사셨네요. 한 장에 오천 원.
자, 네. 요 백삼십오만 동.
No, 사십만 동. 사다. 또 trả nữa.
삼십만 동. 십만, 십만, 십만. 어, 사십만.
<laughs>
요 다 십만 동. 오케이? 십만 동.
Mẹ đưa ra chip rồi. Ừ. Đưa ra this one, ok.
십만 동, 오케이. 요거하고 요거하고.
Small là size nhỏ, size nhỏ.
What size? I know, I know.
Size, size, size.
Size, size. M, M. What size?
Small.
네, 있어. 잠깐만.
너 보들보들한데요? 너무 재밌어요. 한국말 다 알아듣고 옆에서 <laughs> 뭐 속전속결로 지금 깎고 막 사고 하셔갖고 도와드리려고 들어갔는데 너무 잘하시네. 와, 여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거. 와, 벤탄 시장하고는 비교가 안 되네요 이거 뭐.
한강 고수부지 가는 길처럼 이렇게 들어왔는데 되게 한적하고 여기 부자 동네라 그러네요. 이야. 아. 아, 방금 전에 시장에서 지금 이쪽으로 왔는데 이거 뭐 좀 <laughs> 너무 극과 극이어갖고, 아, 진짜 비교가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나요? 한쪽은 막 난리인데 지금 여기 너무 평온하고. 어, 샐러드, 요거 이제 타코 바베큐처럼 해서 나온 것 같아요. 아, 기가 막히네요. 이 레스토랑도 여러 가지 음식이 나왔는데 정말 뭐 하나 빠지는 음식 없이 다 맛있더라고요.